인터넷 마케팅 방향 잡는 방법, 뭘 하던 간에 방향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인터넷 마케팅을 하시겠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꼭 보세요. 방향 잡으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방향을 잡기 위해서 일단은요, 인터넷 마케팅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 인터넷 마케팅이 뭔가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 인터넷 마케팅이 뭐예요? 인터넷 마케팅은 인터넷을 이용한 마케팅이죠. 근데 마케팅이라는 거는 사실 되게 큰 범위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마케팅은 이제 공부를 해보니까 마케팅이라는 건 정의가 그런 거예요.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행하는 모든 행위예요. 전반적인 행위, 그 전반적인 과정. 그러니까 뭐 음식점이면은 메뉴를 기획하고 상품을 만들고 가격을 책정하고 이거를 홍보하고 뭐 이런 일련의 모든 과정이 다 마케팅이거든요. 근데 제가 무슨 마케팅을 다 아는 건 아니고 이제 제가 해드리는 거는 그 중에서 이제 광고에 가까운 거고요. 근데 광고에도 뭐 많잖아요. 뭐 마케팅, 브랜딩, 뭐 되게 많은데 제가 하는 거는 정확하게 이거예요. 영업이에요. 인터넷을 이용한 영업 기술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업이라는 게 뭐죠? 영업이라는 거는 파는 거예요. 보여주고 사게 만드는 거. 이게 영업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거를 잘해야 돼. 파는 거. 장사하고 사업하려면은 결국은 뭔가 상품이나 서비스를 많이 팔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영업인 거고. 근데 예전에는 영업을 잘하려면은 어떻게 해요? 많이 보여줘야 되니까 사람들 많이 만나가지고 막 이렇게 말을 잘 해가지고 하던가 아니면은 뭐 사람들 많이 지나다니는 데다가 목이 좋은 자리에다가 뭐 자리를 딱 잡고 간판, 현수막 뭐 이런 걸 걸던가 아니면 전단지를 막 돌리던가 아니면 호객행위를 하던가 이런 거였잖아요. 근데 이제 인터넷이 나오면서 제가 인터넷 마케팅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어떻게 정의를 했냐면 저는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이거 제가 정의한 거예요. 대중을 상대로 하는 영업이다. 그러니까 인터넷을 이용하면은요, 대중을 상대로 영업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중을 상대로 많은 사람들한테 내 상품을 보여주고 사게 만들 수 있는데요. 이거는요, 엄청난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엄청난 거예요. 대중을 상대로 영업을 한다는 거는 이게 가능한 지가 몇 년 안 됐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려면 대중을 상대로 할 수 있는 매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가능한 건 이제 대중 매체가 나오면서 가능했죠. 대신에 근데 대중 매체가 처음 나왔을 때 뭐 TV, 신문, 라디오 이런 게 나왔을 때는 이게 불특정 다수한테 영업을 하니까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거대 자본이 있어야만 할 수 있었던 거고 우리는 못했어. 근데 이제는 이 인터넷이라는 게 나오면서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인터넷만 있으면은. 전 세계 모든 사람한테 연결이 돼 있잖아요. 인터넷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방법만 조금만 알면은 이 전 세계 사람들을 대상으로 영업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시대가 <laughs> 없어요. 그러니까 과거 한 10년, 20년, 30년 전에 비해서 개인이 할 수 있는 역량의 한계가 어마어마하게 커졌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어떤 사람들은 활용하는 거고요. 어떤 사람들은 안 하죠. 20년, 30년이랑 똑같이 영업을 하고 있죠. 여기에서 오는 거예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무자본 창업한다, 뭐 한다 해가지고 돈 많이 버는 거, 돈 버는 방법 알려주는 거 전부 다 이거잖아요. 다 인터넷 영업이란 말이에요. 인터넷 마케팅. 다 들여다보세요. 다 인터넷 마케팅이에요. 맨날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렇게 세상이 바뀌었기 때문에 소비자들의 구매 패턴도 이제는 완전히 바뀐 거고, 그렇기 때문에 인터넷에서 영업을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고 앞으로도 계속 되겠죠. 그리고 지금까지는 이거를 알면 좋은 거였는데 너무 좋은 거였죠. 근데 앞으로는 점점점 이걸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대부분 인터넷을 이용해서 영업을 할 거기 때문에 소비자들도 인터넷에서 구매를 결정하고, 여러분 이걸 못 하시면은 사업을 할 수가 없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그렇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여러분 반드시 인터넷 마케팅 공부를 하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